안녕하세요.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24 코리아입니다. 북한이 최근 국방발전 2024를 개최하면서 기존 M2020 전차를 개량한 M2024 전차를 공개했습니다. 기존 M2020 전차는 인민 M1 전차라 본다면 이번에 성능을 개량한 M2024 전차는 인민 K2 전차입니다. 오늘은 북한이 공개한 신형 전차인 M2024 전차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북한 신형 M2024 전차 공개. 지난 11월 21일 개최한 북한의 국방전시회인 국방발전 2024에서 새로운 전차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포탑이 많이 개량되었는데 포탑의 추가 장갑이 보강되면서 포탑 형상이 M1 전차를 닮았던 모습에서 K2 전차를 닮은 모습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포탑의 매립식이었던 발사기 부분을 메꾸고 기존 APS가 달린 부분에 APS 레이더를 달고 신형 APS를 포탑 위에 장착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포수 조종경 형태가 바뀌었으며 포탑이 CPS가 조종수 해치 전면부에서 후면부로 이동했고 탄약수 해치 전면에 있던 유탄 발사기가 RCWS로 바뀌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임시 명칭을 M2024로 부르고 있습니다. 북한의 보도를 종합하면 M2024 전차는 기술적으로 한국에 뒤처진 북한의 전차 수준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 중인 전차입니다. M2024 전차 화력은? M2024 전차는 기존 M2020 전차에 비해 포탑이 대규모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 포탑은 M1 전차 형태와 T-14 아르마타의 개념을 섞어놓은 것이었지만 M2024 전차는 K2 흑표 전차와 유사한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기존 M2020 전차는 각종 센서와 장비를 통합에만 신경 썼다면 M2024는 각종 센서와 장비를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 K2EX 전차를 참고하여 위치 조정 및 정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북한은 115mm 주포를 사용하고 있었지만 천마부터 125mm 주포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기존에 개발된 M2020 전차와 이번에 공개된 M2024 전차는 125mm 주포를 장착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무장으로 포탑 좌측 해치 부근에 RCWS를 장착했으며 포탑 측면에 2연장 대전차 미사일 발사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은 불새2, 불새3, 불새4 중 하나로 추정됩니다. 현대 전차에 대전차 미사일을 장착했다는 것은 주포의 성능 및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종전에는 전차장 조준경에 가려져 제 기능을 하지 못했던 기관총은 RCWS로 대체되어 좌측으로 위치를 조정하여 활용성과 승무원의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신형 전차장 조준경과 포수 조준경, 동적 포구 감시기 등으로 추정되는 것들이 장착되어 있고 적외선 탐지 등이 사라졌습니다. 전차장 조준경은 비록 전차장 큐폴라에 고정되어 있지만 360도 회전이 가능하며 열상 기능을 탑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포수 조준경은 주간 조준경, 야간 조준경, 거리 측정 센서가 통합된 것으로 추정되어 높은 확률로 더미로 추정되지만 만에 하나 더미가 아니라면 상당한 수준의 기술 혁신을 이뤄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동간 사격에 효과적인 동적 포구 감지기가 추가되었으므로 기동간 사격을 위해 사격 통제 장치와 주포 안정기가 개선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동적 감지기 개발에 성공한 곳이 한국, 일본, 러시아인데 러시아에서 이 기술이 흘러 들어갔을 수 있으며 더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동적 포구 감지기는 주포 끝을 리플렉터와 주포 구동축과 연동되는 레이저, 수발신부로 구성됩니다. 리플렉터에 반사된 레이저와 최초 발사한 레이저의 각도 차이를 사격 통제장치에 전달하면 사격 통제장치가 자동으로 사격선과 조준선의 오차를 측정하고 보정합니다. 실시간으로 오차를 측정함으로 기동간 사격에서도 효과적으로 발휘하게 됩니다. 전차가 기동할 때 주포가 위아래 혹은 좌우로 요동치게 되는데 동적 포구 감지기는 이를 예측하여 포신에 곧게 뻗은 상태에서 주포를 발사하도록 조정하게 되어 이동간 명중률이 높아집니다. 북한은 M2020 전차의 기동간 사격 장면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었습니다. M2024 전차의 기동성. 기동성은 이전 북한의 전차 대비 얼마나 개선되었는지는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특히 보기륜이 하나 더 늘어 전차의 중량이 40톤 중후반대에서 50에서 52톤 수준으로 증가했을 수 있으므로 어떤 엔진을 장착하느냐에 따라 기동성의 향상 여부가 달라지게 됩니다. 엔진 배기구 위치와 냉각계통인 차체 후면의 냉각핀 해치, 냉각공기 흡배기구의 위치와 모양이 폭풍호와 완전히 일치해 폭풍호와 동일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무한궤도는 M1 전차의 T158 궤도와 닮은 신형 더블 핀 궤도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2014년 5월 29일에 공개된 신형 전차 엔진 모형을 보면 구소련제 엔진을 닮은 기존 엔진과 달리 레오파드2 등에 들어가는 MTU MT883 파워팩과 유사한 형상인 것으로 보아 완전히 새로운 엔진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MTU제 엔진 카피를 의심하는 주장도 일부 있으며 북한이 자체적으로 엔진을 데드 카피해서 만든 능력이 있을지 의문인 상황에서 실제 공개된 엔진이 탑재되었을지 여부도 불확실합니다. 중국이나 러시아 전차 엔진 중에선 MTU제 카피 엔진이 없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M2024 전차의 방어력은? M2024 전차는 기존 M2020 전차에 비해 복합 능동방어 장치를 적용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특히 포탑의 사면에 별도로 박스 형태로 붙어있었던 APS용 레이더가 포탑에 내장되어 레이더판만 붙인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하드 킬 능동방어 장치를 장착한 K2EX 전차처럼 M2024 전차도 APS 유탄 발사기 2개가 포탑 후면 상단에 달려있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포탑 전면에 덕지덕지 붙었던 모듈형 반응장갑은 제거하고 포탑 상단에만 추가 설치해 K2 전차를 참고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 선전 영상에서 전차에 탑재된 hard kill APS가 RPG-7을 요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드로즈드 형식의 APS를 개발 후 장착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차 장갑은 기존 북한군의 전차에서도 널리 사용되었던 복합장갑이 그대로 사용되었거나 유리섬유, 세라믹 등을 이용한 신형 복합장갑이 사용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포탑 크기를 키우고 기존 M2020 전차 전면에 장착했던 반응장갑을 찾아볼 수 없으므로 포탑 전면 장갑의 방호력은 크게 향상되었을 것입니다. 차체 측면에는 모듈형 복합 장갑과 고무 스커트가 적층되어 있고 차체 측면은 엔진실 부분에는 얇은 슬롯 아머가 있습니다. M2024 전차의 전체적인 성능은? M2024 전차 스펙상 K2 전차를 타겟으로 만든 전차이지만 각종 센서나 엔진 등의 수준을 감안하여 평가한다면 높은 수준의 전차는 아니지만 기존 M2024 전차의 문제점을 대폭 개선하면서 기존 북한제 전차에 비해 기술적 퀀텀 점프를 한 전차입니다. 북한이 공개한 M2024 전차의 성능은 통합된 장비가 정상적으로 작동된다면 우리가 보유한 K1E2 전차보다 사격 통제장치 외 기동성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앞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K1A2와 M2024 전차는 전체적으로 비슷한 성능을 내거나 K1A2가 우위가 예상되며 K2 전차가 압도적으로 성능면에서는 앞서 있을 것입니다. 우리 육군은 K2 전차 4차 양산으로 150여 대 양산을 준비 중에 있지만 기존에 배치된 K2 전차의 하드 킬 능동방어 장치의 적용 및 현대화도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안티기자의 밀리터리 24 코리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